어, 천구백구십이와 사천삼백이십오 이거 보니까 여기가 서기, 단기 이천오백오십오 년 정도 되나? 아, 이천삼백 모르겠다. 어쨌든 다음 값을 구하래요. 다음 값. 이건 뭐예요? 통분해서 값을 구하면 돼. 통분하면 어, 유리할까? 유리할 하던가요? 앞에 실수하지. 실수하면 y 더하기 y 더하기 xi를 곱하면 앞에 제곱 빼기 뒤에 그 제곱을 하니까 이게 뭐예요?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지. 그 다음에 x 플러스 yi에다가 y 플러스 xi를 곱하고, 그 다음에 여기도 x 빼기 yi를 곱하면 앞에 제곱 뒤에 제곱이니까 똑같고요. 그 다음 여기는 y 빼기 xi에다가 x 빼기 yi를 하는 것처럼 이걸 계산하면 이렇게 하면 x제곱, xy, 이렇게 하면 뭔데? i니까 xy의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y 사라지네. 그러면 허수 부분이, 실수 부분이 날아가니까 허수 부분이 뭐죠? 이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i네. 얘는 xy 빼기 또 이거 되네. 맞나요? 이렇게 하면 xy 빼기 xy 날아가잖아. 남는 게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의 i잖아요. 자, 이 계산하면 뭐야? 영이네. 위에가 영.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답이다. 뭐 실수화해서 계산을 하면 좀 수월하나요? 근데 요거를 잘 보면 눈치 빠른 사람, 빠르다. 좀 느낌이 좀 안 좋다만 이거고, 분모를, 분모에 있는 거 이거 있잖아요. 요게 아, i로 묶어내면 돼. i분의 y 빼기 xj, x 더하기 yi분의 y 빼기 xi인데, 얘는 i에다가 아래 위에 i를 곱하나, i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 i 마이너스 yi 빼기 xj 에다 x 더하기 yi야 더하기 x 더하기 yi분의 y 빼기 xi지. 자, 그럼 여기에 아래 위에 i를 곱해봐. 이렇게 i를 곱하면 여기가 뭐야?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게 x 더하기 yi 되잖아. 똑같네. 그러니까 xi 사라지고 마이너스 y, y 사라지니까 영이 들어가요. 뭐 이래도 되고, 아 그냥 유리화해서 계산하세요.